죽는 게 겁나지요? <clears throat> 너는 너는 겁 안 나냐고? 예, <laughs> 전혀 안 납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말이죠. 죽는 거를 끝이라고 보지를 않고 말이지요. 응? 죽는 건 뭐냐? 그러면 상태가 더 나은 상태로 진전하고 올라가는 변화다. 그렇게 보기 때문이죠. 그런 건 이게 본래 창조주 하나님께서 예, 사람이든 뭐 만유가 말이죠. 생명체가 발전하고 발전하고 그러다가 감각이 생기고 음, 생각이라는 게 나오고 그래서 영적인 내면적 시스템이 생겨나고 그렇게 해서 인간이라는 게 생겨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말이야 뭐 그렇게 음, 계속 그렇게 이어져 가는 거야. 그걸 보고 영원이라고 그래. 시간이라고 그러는 건 끝이 없어. 시작도 없고 끝도 없어. 그래 영원이라고 그러는 것은 계속 진행형으로 더 가는 거야. 그게 영원이라는 시간이야. 그 안에 우리가 던져져 있어. 그럼 던져져서 가만히 그냥 있나? 아니지. 끊임없이 변화하는데 어떤 변화냐? 상승, 전진 상승하는 변화를 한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사람이 전진 상승을 하려고 그래서 천살도 먹고 만살도 먹고 그러면서 이 살아있는 육체를 가지고 전진 상승을 하나? 아니야. 그 인간의 이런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는 과정에서 갓난아기가 아니지. 그 이전에 모태 속에 알갱이가 사람이 되어 세상에 나와. 그래서 기어다녀. 그러다가 전저 걸어다녀. 또 뛰어다녀. 생각이라는 게 발전해. 그래가지고 그 생각 지능지수가 자꾸 올라가. 이렇게 변화를 해. 그러나 그 몸뚱이라고 하는 것, 육체 속에서의 그 변화라는 것에 한계가 있는 거지. 그러면 이제 이 단계에서는 끝이다. 그럴 때 그것을 끝을 내고 새로운 차원으로 올라가는 거야. 전진 상승을 한단 말이야. 그런 변화를 겪으면서 영원이라고 하는 시간 속에 존재하는 게 그게 만유야. 만유야. 특히 인간이다 그런 말이지. 그게 나, 너 누구지? 지금 그 과정 속에서 몸을 가지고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지금 밟고 있는 중이다 그거지. 그래서 그 과정이 다 끝났어. 그러면 다음 차원의 과정으로 또 변해서 가야 될 거 아니야? 뭐 그러는 게 죽음이야. 죽고 가는 거야. 그래서 버리고 떠나고 그러잖아. 아니 유치원생이 유치원을 떠나고 졸업을 하잖아. 그렇고 초등학교로 들어가잖아. 초등학교 가면 유치원에서 한 거하고는 다르잖아. 엄마 앞에서 짝짝꿍 그 짓을 대학원생이 하면 되겠어? 아니잖아. 그러니까 과거 건 사라진 거야. 사라진다는 게 뭐냐? 그게 죽음이라는 거지. 죽음이라고 그러는 것처럼 사람에게 있어서 아주 희망적인 그런 구도가 없단 말이야.
죽어야지. 그 차원을 달리하며 치고 전진하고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런데 그걸 그렇게 못하고 그게 죽는 거라고 그러면 부들부들 떨고 그러다 말이지. 그 그거를 갖다 제대로 인식한 그런 기독교가 국가인 그 북유럽의 이런 나라들에서는, 예? 뭐, 뭐, 예, 그, <clears throat> 연명치료라고 그러는 거 있잖아요. 연명치료. 그냥 목숨만 달아나지 않게 살아있게 하는 그런 치료라 말이야. 그 연명치료라는 거 없어졌어. 아, 안 해요. 그리고 본인이 나 연명치료 같은 거 안 합니다. 그렇게 하면 그렇게 그냥 끝나고 말아요. 가족들이 또 그렇게 이제 합의를 해서 연명치료 그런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렇게 하면 그, 그, 그만둔단 말이야. 그 연명치료라는 게 사라진 나라들이 있어. 응? 그런데 그걸 그 아직도 거기에 매달려서 몸부림을 치면서 그러는 게 대한민국 국민들 아닌가 생각이 들을 때가 있어가지고 말이야. 응? 거듭 이 소리 합니다만 어느 부흥회에 내가 가가지고 나는 죽는 게 겁나는 사람이 아니라 신나는 사람입니다. 왜? 맨날 엄마 품에 안겼다가 기어다니고 그러면 젖이나 먹고 응애응애 그러고 말도 못하고 그러는 상태에 영원토록 나는 이렇게 엄마 품에 있고 싶어. 그런다면 이게 바보지게 사람입니까? 응? 사람이라는 건 사람이 줄인 게 삶이야. 삶의 계단을 한 단계를 전진하고 올라가야 되는 거야. 그런데 그게 무슨 그, 그따위 소리가 있어. 가다 가다가 이제 사람으로 몸을 가지고 사는 데서 한계가 있어. 그거 옛날에는 삼십 년도 살고 뭐 칠십 년만 살아도 오래 사는 거지. 그래서 인생 칠십 고래희 그러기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은 뭐 백 세 시대가 됐느니. 그런데 백 세 시대나 칠십 세 시대랑 뭐 틀린 게 뭐 있어? 응? 그, 그, 그거 몇 년 더 살게 됐다고 뭐 그렇게 좋은 게 있어? 빨리 다음 단계로 치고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언제까지 기어댕길 거야? 유치원이라도 가. 언제까지 유치원 생활을 할 거야? 초등학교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차고 버리고 올라간다. 이렇게 기본 구도야. 그렇게 어떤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서 그것이 영원히 계속 뛰어가는 거다 이거요. 응? 그래서 그 영원이라는 속에 그렇게 계속 뛰어가는 걸 영생이라 그런단 말이지. 그 영생은 생명의 주인을 주인이시고 창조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 때 그 자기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만들어서 인간의 기본 구도가 하나님의 구도와 동일하다 말이야. 그런데 동일한 사람들이 왜 그렇게 죽는 게 겁이 나서 불불 떨고 난리를 쳐? 그럼 당신은 그렇게 겁나지 않아? 아니지. 않아. 그 왜 안 나나? 그러면 죽음이라는 것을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서 영생으로 살아가는 형태를 달리하며 발전하고 상승하는 구도 중에 하나다. 그래서 그 지난 한 차원의 것을 이제 마감하고 새로운 차원으로 올라가는 게 죽음이다. 이런 이해 하나가 정확하게 되면, 정확하게 되면 그거 <laughs> 왜 겁을 내? 신나는 거지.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렇게 안 살고 난리를 치는 거야. 별 수 있어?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사람 속에 오셔서 사람과 더불어 그 사람의 사는 그, 그 생활 속에서 그거 이런 거야. 그거 가지고 겁내지 마. 그런 걸 내가 아주 아주 그냥 구체적으로 아주 실질적으로 보여주고 갈게. 그런 게 예수님의 일생인 거예요. 예수님의 일생이 뭐예요? 사람으로 오셨어요. 하나님이 영원하신 분이 한계 속에 있는 우리 속에 오셨어. 오셔가지고 그 한 생애를 사시다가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 죽는다는 게 이제 음, 이게 음, 내가 지금 십자가에서 죽은 거 맞지? 죽는 거야. 죽는 게 뭔지 알아? 그러고서는 죽는 거라는 건 하나의 단계를 졸업하고 유치원 단계를 졸업하고 초등학교로 가듯이 인간이 몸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시스템, 그런 단계로부터 결별을 하고 그 다음 단계로 치고 발전에 올라가는 게 죽음이야. 죽음이라는 건 끝나는 게 아니야. 새로운 시작이지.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새로운 차원으로 시작해 올라가는데 말이야. 그거를 내가 너희한테 보여주려고 세상에 왔지 않아? 그래서 부활을 하시는 거예요. 부활이 옛날 상태대로 되돌아가는 게 아니라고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제자들이 문 걸어 잠그고 보들보들 떨고 있는데 갑자기 문도 안 열고 그 가운데 나타나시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께서. 응? 어디 여행 음, 저, 저희 집으로 가고 있는 이 같이 이렇게 도보를 해서 걸어가고 있는 중인데 갑자기 옆에 그냥 빨리 나타나셨어. 조금 있다 보니까 어디로 가셨어. 그러니까 부활이라고 그러는 말이 다시 육신을 가진 존재로 되살아났다는 의미가 아니지. 그래서 부활이라는 단어 자체가 말이 안 되는 단어야. 그렇게 새로운 존재로 그 공간의 그, 그 한계를 깨뜨린 존재로 그 살아나셨다 그거지. 그러면 그렇게 해서 그냥 사람 속에 계속 같이 돌아다니며 그냥 있나? 아니야. 그래서 그 다음에는 그 차원을 달리 그 차원 말고 새로운 차원으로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그렇게 해서 나, 나중에 대학원 뭐 이렇게 가듯이 한 차원을 버리고 그 다음 차원으로 올라가는 거야. 그걸 아나 위에서 위로 스타시스, 전혀 새로운 차원으로 올라간다. 그게 아나스타시스, 승천이라고 우리가 공간 개념으로는 승천이라고 그런단 말이야. 그런데 상태 개념으로 하면 아나스타 위에 더 나은 상태의 그런 차원으로 달라진다. 그런 말이지. 이런 인식이 일반적이고도 보편적인 것이 되어 있는 그런 나라들이 북유럽에 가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거기서는 말이죠. <clears throat> 지금 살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건 차원, 이 차원이야. 몸을 가지고 사는 차원이야. 다음 차원은 몸과 관계가 없는 새로운 차원이야. 그렇게 올라간다고 그 사람들은 그런 것이 일반화, 보편화되어 있어. 그래서 그렇게 그냥 살려달라고, 나 좀 살려줘. 아이고 의사 선생님 우리 애 좀 살려주세요. 우리 아버지 좀 살려주세요. 그런 거 없어 거긴. 응? 그래가지고 뭐, 뭐래? 이 연명치료 그런 거 안 해.
그냥 아 이제 이, 이거 이, 이 단계는 끝났네. 그래서 다음 단계로 아나스타시스에 올라가세요. 그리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보내는 거야. 어? 사는 과정을 그렇게 살고 죽음의 과정을 죽음을 그렇게 맞아들인다 말이지. 그래서 죽을까봐 벌벌 떨고 죽는 걸 가지고 그 한계 아래 갇혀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비참한 일이냐. 죽음에 대한 이해가 똑바르지 않는다고 할 때 그것이 얼마나 비참하고 답답하고 싸구려 인생을 아무것도 모르는 음, 개만도 못하게 살아가는 거냐. 이런 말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그렇게 그냥 그걸 제대로 인식을 못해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끼리 뭐라고 그러느냐. 개만도 못한 놈 그런단 말이야. 그래서 이 땅에 <clears throat> 그 개만도 못한 분들이 왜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어. 어? 부자가 뭐야? 권력을 가진 자는 뭐야? 그 개만도 못한 수준의 죽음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오늘을 발버둥을 치면서 난리를 치며 울고 탄식을 하고 별짓을 하며 살고 있는 걸 말하는 거라는 말이지. 그래서 뭐 부활절 그러면 아이고 다시 살아났다고 똑바로 제대로 믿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것이 기본 인식을 확 뒤집어 뭐 주시려고 그 뒤집어 주는데 말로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설명하자고 그게 알겠어? 그런 게 아주 일상을 일생을 그렇게 고스란히 순서를 밟아서 살고 아나스타시스 승천을 하여 이렇게 가시고 봤지? 이런 게 예수의 일생이야. 하나님이 사람의 일생으로 보여주신 거야. 그런데 그걸 보면서도 모르는 거야. 그러니 이게 참 얼마나 답답한 일이냐 그런 말이죠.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예수님의 일생을 똑바로 보세요. 순서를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하다가 어떻게 어떻게 갔는지. 응? 그래서 차원을 달리하여 계속 상승 구도를 밟아 가시는 걸 보여주셨지 않아요. 아, 그러고 가셨는데 그 예수님을 믿는다고 그러면서 뭘 믿는 거요? 어? 그 예수님이 우리가 먹을 것도 잘 주시고 병들면 고쳐주시고 뭐 응? 직장에 가려고 그럴 때 기도를 참 좋은 직장에 보내주시고, 아이고 그거 틀린 말 아니지만 그 단계를 넘어선 새로운 단계로 가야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서 영생이라고 하는 존재로 그렇게 상승 아나 스타시스 하면서 그렇게 존재하는 존재가 된단 말이야. 그러려고 그러면 죽음에 대한 이해, 이게 확 뒤집혀야 되는 거예요. 죽음은 끝나는 거예요. 죽음은 끝나고 마는 게 아니라 끝나고 그 막 동시에 새롭게 차원을 달려요 올라가는 거예요. 죽음이라는 건 끝과 시작의 동일체야. 죽으면 끝나는 거지. 근데 새로운 차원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 새로운 차원으로 올라가는 건 몸뚱이가 없는데 무슨 뭐 밥, 밥 먹어야 돼요? 응? 죽은 사람이 일어나가지고 그 밥 계속 먹어야 될 거다. 그래가지고 제사상을 차려놓고 밥상을 차려놓고 그러고서는 아이고 오늘 그 돌아가신 날인데 오셨는데 밥상 차려놨습니다. 맛있게 잘 드세요.
<clears throat> 그걸 웃기고 계시네. <laughs> 막말로 하면 웃기고 자빠졌네. 그렇게 되는 거지 뭐. 네. 그래서 난 말이야, 음, 일찌감치 말이지 신학대학을 졸업하고 저기 저 부산에 있는 교회 음, 전도사로 내려가게 됐어. 그, 그 시절에 혼자서 이렇게 고독하게 살면서 무슨 유, 유언 같은 걸 하나 해놓은 게 있어. 근데 그러고서 나도 잊어버렸는데, 어, 요 누가 그걸 찾아서 어떻게 보다 이거 당신이 써놓은 신문양인데 무슨 시가 이래요? 그래서 뭐냐고 그랬더니 나는 <coughs> 죽는 거 <laughs> 이런 게 겁나는 사람이 아니다. 그거는 나는 그 죽는다는 것을 어떻게 보느냐. 세월은 새로운 차원으로 변형이 되어 새로운 차원으로 올라가는 거로 보는 거다 이거지. 그러니까 거기 그런 걸 바탕으로 하여 내가 죽거든 에? 무슨 뭐 갖다가 음, 무덤 같은 거 만들지 마라. <laughs> 무슨 어디다가 뭐 사진 걸어놓고 그러고서 찾아와 들여다보고 그런 거 하지 말아 달라. 나는 그냥 이 땅에서 끝날 때 새로운 차원으로 올라가려고 그런다. 그러니까 내가 죽거든 무덤 만들지 마라. 뭐, 음? 뭐, 기, 뭐, 그 죽은 날을 갖다가 뭐 어쩌고 그러는 거 그런 거 다 그, 음, 어, 생각하지 마라. 나는 사라지는 것, 사라져야 새로운 차원으로 간다. 그러는 거다. 그런 소리를 거기 짤막한 시로 써놨더라니까 그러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나이가 먹어가지고 그때 시절에 어이구 자식 어린 놈이 철들은 소리 했네. 그랬다니까 그러네. 예? 죽음에 대한 이해, 이것이 똑바로 돼야 어떻게 영원 속에 영원히 존재하는 거다. 그런데 그것을 차원을 달리하며 변화되어 올라가는 거다. 그것을 하나를 종지부를 찍고 새로 시작하는 게 죽음이다. 이 인식의 변화가 없으면 당신 헛사는 거야. 예? 제대로 살아봅시다. 예? 함께 더불어.